안녕하세요 여러분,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이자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먼지나방입니다. 최 실장 역시 포토그래퍼와 그리고 이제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스토그래피에서 저희 유망주예요 여러분. You know 유망주?
주.
네이밍 전 제품이 이렇게 저희 사무실로 도착을 했는데, 알고 보니 그 네이밍 마케팅 담당자님께서 블로그 했을 때 시절부터 이렇게 저를 이렇게 지켜보던 분이셨다고 해요. 그렇게 제품을 받았는데요. 담당자님 이 기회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 나오면 저희 스토그래피 사무실로 막 보내주셔야 돼요. 알았죠? 알았죠? <laughs> 퍼스널 컬러 별로 분석을 하려고 보니까 뭔가 조금 아깝더라고요. 자유롭고 새로운 방식으로 컬러 토크 방식으로 컨텐츠를 진행해보려고 해요. 저희 둘의 타입이 아예 달라요. 여기는 가을이고 저는 또 여름이라 사용하는 것도 제품도 다르고 뭐 좀 보는 재미가 쏠쏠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이번 컨텐츠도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이밍 제품들 중에서 제일 궁금했던 게 이 파운데이션인데요. 지속력, 밀착력, 피부 표현력이 다 좋다고 그렇게 입이 마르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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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스터리님이 저희 사무실에 와서 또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 저한테 영업을, 영업을, 영업을 계속.
영상이라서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제품 좋지 않았어요?
아, 근데 정말 제품 되게 좋았고, 피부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속력이라든지, 그리고 두껍게 발린 느낌은 아니었잖아요.
음. 네, 전혀.
되게 건조하지도 않았고 뭔가 무너질 때도 예쁘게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던 게 컬러 부분이었는데, 컨설팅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워낙 다양한 분들한테 테스트를 해야 됐는데 아쉬웠던 부분이 좀 있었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붉은감이 있긴 해요. Y라고 써져 있는 파운데이션들도 발라보면 붉은데? 어, 노란 느낌 아닌데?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음. 맞아요. 처음엔 안 그랬는데 시간 지나니까 빨개져요.
맞아, 맞아, 맞아.
옐로우 베이지 느낌의 컬러들을 추가해 주실 생각 없으신가요? 최근 컨설팅할 때 이 이십일 와이 컬러를 제일 잘 사용을 했는데 쿨이신 분들이나 붉은 웜이신 분들 제일 많이 사용을 했던 컬러예요.
거의 핑크 베이스에 가까운 느낌이고, 알엠케이 리퀴드 파운데이션 이백일 호라고 있 그 핑크 베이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비교했을 때도 이 이십일 와이 컬러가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들어요. 물론 붉은기는 떨어지는 편이지만요. 저는 붉은 주황 피부를 가진 사람인데 또 이십일 와이가 엄청 핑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가 제 피부에 댔을 때는 되게 잘 맞는 느낌이더라고요. 영상 지금 이거 찍는데 요거를 바르고 나온 상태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계절마다 파운데이션을 다 다르게 써요. 봄, 여름에 조금 습할 때는 매트한 제형을 주로 쓰고요.
음.
가을이나 겨울에 각질 많이 올라왔을 때는 또 쫀쫀한 제형을 많이 써요.
음, 음.
그렇다고 저는 글로우한 파데를 선호하지는 않아요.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피부 표현력이 너무 예뻐요.
음, 음.
나 원래 피부 되게 좋아. 약간 이런 느낌?
아까 전에 제가 이십일 와이 컬러를 발라놨는데 또 요게 지금 바른 게 이십삼 와이, 그 다음에 이십오 와이.
십칠 와이고, 십칠 와이 진짜 밝지 않아요?
진짜 하얘요.
이십일 피는 요래요. 이십일 피하고 이십일 와이하고 진짜 미세한 붉은 차이지, 여기서 이십, 이십오 와이 컬러만 그나마 조금 노란 느낌이 감돈다라고 보이는 어, 그런 컬러죠, 지금.
<laughs> 네. 이 파운데이션 컬러들을 쭉 보자면 이 십칠 와이 컬러는요, 아이보리에다가 핑크 한 방울 딱 떨군 어퓨 퍼스널 톤 파운데이션 그거 엔 공공오 프로즌 컬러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맞아, 맞아. 음.
십삼 호?
십삼 호 정도? 것 같아요.
네, 진짜 하얘요. 그런 분들이 쓰셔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섞어 쓰는 용도로.
이 이십삼 와이 컬러의 경우 그 랑콤 땡이돌 피오 공삼 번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붉은 주황이라고 분류를 해놨는데 그 컬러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이거는 십삼 와이 이 호수도 말은 Y인데 결국에는 컬러 자체로는 붉은 주황이라는 사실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요 이십오 와이 컬러는요, 피부 어두운 분들이 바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맞아요.
노란 주황 컬러예요. 이 모든 다섯 개 중에서 제일 노란? 피부가 어두운 끝가을이신 분들 아니면은 남자분들 실제로 잘 썼던 컬러예요.
네이밍 스머징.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눈이 지금 침침해서. 네이밍 스머지 세미 매트 이 립스틱 요 검정 색깔 케이스가 요거 발림성 되게 괜찮지 않았어요?
네이밍 제품들 중에 탑.
다 되게 이것도 전체적으로 좀 쨍했던 봄 컬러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음, 든 로드샵이 그렇듯이.
네, 봄 컬러가 너무 많아요. 보어헤드 컬러의 경우에는 어, 되게 쨍하죠? 쨍하면서 살짝 따뜻한 레드 컬러로 발색되고요. 이 포스풀 컬러는 차가운 레드 핑크 컬러고요. 그래서 겨울이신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이렇게 오렌지 계열, 저 봄 컬러, 얘도 봄 컬러고, 서제스티브 컬러는요, hot pink.
음.
와, 진짜 대박 핫핑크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최근에 이 컬러 잘 어울렸던 컨설팅 고객님 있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겨울 브라이트 타입이셨는데 마젠타나 뭐 레드나 쿨한 퍼플 뭐 요런 게 되게 잘 어울리시는 분이었어요.
네. 안 들고?
완전 hot pink란 생각이 안 들고 그냥 화사했어요. 이거 퓨리티라는 컬러는요, 일단 봄 브라이트 분들 중에서 핑크 잘 어울렸었던 분들, 따뜻한 핑크 느낌이에요.
네. 발림성 되게 좋다 이거.
진짜 좋아요. 그다음에 메리 컬러는 보나마나 봄 브라이트죠? 트랭퀄리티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가을 뮤트랑 봄 라이트 일부가 사용 가능해요.
생각보다 근데 어둡다 이거.
생각보다 어두운데 입술 발색하면 조금 흰기가 돌아서, 네.
조금 흰기 돌아요? 오케이.
저도 나쁘지는 않았는데,
최 실장이 가을 뮤트인데 가을 뮤트 치고 피부가 좀 밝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서린 컬러.
서린 요 컬러 지금 제가 오늘 바른 컬러.
아, 근데 핑크처럼 안 보인다.
음, 그쵸? 많이 핑크 같진 않죠.
네.
어떤 분들한테는 조금 핑크처럼 올라오고요. 근데 뭐 실제로 여름 뮤트이신 분들은 조금 더워 보이게 발색이 되고요.
음, 맞아요.
가을 뮤트 중에서 막 노란 게 많이 안, 잘 어울리시지 않는 분들, 세림님
음. 굉장히 자주 왔다 갔다 하시...
봄 라이트 타입?
음.
음, 한테 어울리고요.
음.
손등이나 피부 발색을 했을 때는 조금 어두워 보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입술에 올리면 좀 흰기가 섞이면서 살짝 톤이 밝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네.
Faithful.
네.
신실한? 이런 뜻인데 왜 이게 이름이 신실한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이제 흰기가 꽤 많이 섞인 컬러예요. 생각보다 흰기가 많이 돌아서 단독으로 사용하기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럼 베이스로는 사용하나요?
베이스로 사용을 봄 라이트 분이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굳이? 아. 네이밍 Blurry Fit.
Blurry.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 샤이 핑크 컬러 정말 좋아하고요. 봄 핑크처럼 보이지 않아요? 입술 위에 발색하고 나면은 되게 쿨한 핑크처럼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여름 쿨이셨던 고객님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이거.
넥스트 레드라는 컬러이고 이거는 무슨 타입이게요? 요게 페퍼 레드 컬러거든요. 요게 주황 계열. 더 코랄 컬러까지 샤이 핑크 아까 처음에 바른 거 빼고 지금 요거 세 개 컬러는요 다 봄 브라이트 계열이에요. 아니 봄 브라이트들은 좋겠다. 클라이막스 오페라 컬러는 쨍하죠? 그러면 무슨 타입? 쨍하면서 푸르니까 겨울 브라이트 타입이겠죠.
겨울 브라이트.
Veiled Beige 이 컬러 어땠어요?
가을 뮤트 컬러인 줄 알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지금 완전 코랄 같은데요?
딱 입술에 바르니까 웬걸 코랄.
아!
저한테는 그냥 쓸 수 있는 코랄 정도 느낌이었어가지고 봄이나 여름 시즌에 조금 화사하게 보이고 싶을 때 쓰기에 나쁘지 않은 컬러?
음, 음, 음. 좀 화사하게 보이고 싶을 때.
가을 뮤트이신 분들 중에 일부 봄에 쓰시려면 쓰실 수 있는 정도 컬러예요.
음. 음. 음.
네이밍 Glow Dewy Lip Tint인데요.
음.
Blurry Fit 다음으로 나온 신상이잖아요.
어, 맞아, 맞아. 이 어플리케이터 보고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쵸, 그쵸. 약간 실리콘 같은 면이고 그냥 원래 기존의 솜털봉 같은 그 쪽에 그 솜털봉 쪽으로는 조금 양 조절이 쉽게 바를 수가 있고 실리콘 면 있죠.
네, 그리고 다른 한 면은? 네. 네.
이쪽으로는 좀 위생적이게 왜 밥 먹고 나서 바로 틴트 바르기 약간 찝찝하잖아요. 휴지에 쓱쓱 닦아내고 다시 넣으면 되니까.
닦는 그 애기 아까워하는 스타일.
아, Cranky는 이제 봄 라이트 분들, 그다음에 Insane, Laughing, Charming까지는 봄 브라이트.
어, 그리고 이 Laughing이라는 컬러는 봄 라이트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어, 봄 라이트도 나쁘지 않아요.
음. 제가 그냥 봄 시즌에 봄 느낌 내고 싶을 때 바르면은 그래도 괜찮을 만한 느낌의 컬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샤이 핑크랑 이거 Laughing이라는 컬러를 두 가지 컬러를 다 바르고 있습니다. 피피 컬러 하고요.
막상 바르면 그렇게까지 차가운 느낌은 아니어서 입술 색에 따라서 차가워 보이기도 좀 따뜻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뭐 봄 브라이트나
음. 겨울 브라이트 타입?
일부 정도? 그 정도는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마지막에 좀 특이했죠, 이 컬러.
네. 네, 이 신기해가지고 이게 뭔가 싶었잖아요.
어.
<laughs> 봄이나 가을 뮤트가 쓸 수 있을 정도의 컬러로 네, 발색을 하고 시간이 오래 지나니까 이게 핑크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냥 핑크? 음. 맞아. 그리고 채도도 좀 발랐을 때보다 조금 더, 어.
점점 점점 올라가요. 대표님은 쿨 핑크처럼 점점 올라오고 저는 코랄처럼 점점 올라오고 이래서 갖고 계신 립 컬러에 따라서 다양하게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코랄? 응. 맞아요. 네, 활용도가 의외로 이런 컬러가 좋더라고요, 써보면은.
음. 음.
Playful 크림 블러쉬인데, 어, 그 발색을 해보니까 또 예뻐.
음. 립스틱인 줄 알았잖아요. 콜러란트. 들어봤을 때는 좀 채도가 높지 않을까 했거든요. 막상 발색하니까 너무 예뻐요.
살짝 보여주세요. 안 진하죠?
않아요. 어. 광도 살짝 돌면서 홍조 있으신 분들은 붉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음.
저 오늘
오늘 이거 발랐다는데 여러분 사세요.
예쁘죠? Benevolent.
아우 좋아.
Benevolent. 가을 뮤트이신 분들 괜찮았고요.
음.
봄이신 분들이 차분하게 바르긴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노란 게 안 어울리시는 가을 뮤트이신 분들이 세림님 같은 어.
우리 아는 사람 세리님밖에 없는 것 같다. <laughs> 맞지?
<laughs> 때는 조금 비추.
적으로 이거 완전 취저예요. 블리스풀이라는 컬러인데 오늘 바른 컬러예요, 여러분. 핑크 계열의 블러셔고 흰기가 좀 올라오는 약간 뽀얀 핑크인데 여름 쿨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뭐 겨울 타입이신 분들 일부 바르시면 예쁠 것 같은 컬러라서 저는 이거 완전 추천.
음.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거 진짜 잘 쓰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점피라는 컬러고 보는 것만큼은 그렇게까지는 보라는 아니고 블리스풀에 비해서는 조금 더 채도가 올라오긴 하지만 홍조가 좀 없는 겨울 타입이신 분들 혹은 이제 여름 타입이신 분들까지도 소화를 하실 수 있는 컬러고.
음. 이거 Inflamed라는 컬러인데 홍조 아예 없고 완전 하얗신 봄 브라이트 분들 사과같이 백설공주같이 이렇게 물든 느낌으로 딱 너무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백설공주. 어, 백설공주 뭐지? 스노우.
스노우 화이트.
아 맞아, 스노우 화이트.
네.
불 꺼졌다.
어?
방에 배터리가 나갔나?
배터리가 다
이 노란 색깔 컬러 Nasty.
Nasty.
단독으로 쓰면은 좀 힘들 것 같고 쿨한 컬러들이나 좀 못 쓸 것 같다 싶은 애들 있잖아요. 레이어링을 해서 쓴다든지 하게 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아이 팔레트입니다.
맞아요.
근데 이거 진짜 대박. 짐승 용량이에요. 이랑 비교해도 이 정도 느낌의 사이즈거든요.
네 가지 컬러씩 들어가 있는데요. 하나씩 좀 채도 높은 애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레드 컬러 있죠. 포인트로 좀 유니크하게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추천.
이 팔레트 라인이 그렇게 쿨한 컬러가 나온 게 없어서 두 가지 컬러 외에는 쿨한 게 별로 없거든요.
음. 채도가 높은 게 하나씩 껴있기도 하고 조합이 좀 애매한 애들이 있어서 저희가 하나씩 이거를 빼가지고 다 조합을 다시 했어요.
맞아요. 칼로 이렇게 빼가지고 네, 컬러 라인이나 언더 쪽에 좀 발라줬는데 그리고 이것도 잘 써요. 밝은 컬러. 오늘 내가 블링 블링하게 하고 싶어. 뭐 이렇게 세 가지는 주로 쓰는 편이기는 합니다. Dazzling eye glitter인데요. 뭐 네이밍하면 아주 메인인 제품이기도 하잖아요.
글리터죠.
오렌지 컬러 그리고 최 실장이 뭘 발랐죠? 아, 골 베이지.
베이지.
저는 오늘 여러분 핑크 컬러를 발랐어요.
뭐 하시는 거죠?
여기 내 거 보여주고 싶어.
핑크 컬러 안에 약간 블루 펄
맞아요. 들어있고 베이지 펄 같은 경우에는 있죠.
있어요.
그래서 워낙 블링 블링하고 펄들도 좀 크고 이래서 그러니까 이것만 바르면 어, 오늘 너 펄 뭐 발랐어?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요. 네이밍 터치 업 브로우 제품이었던 듀이 베이지 틴트하고 같이 나왔던 컬러는 세 가지고 하나는 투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네. 딥 브라운 컬러예요. 음, 미디움 브라운? 제가 오늘 미디움 브라운을 발랐어요.
아 진짜요?
네.
라이트 브라운.
컬러 되게 잘 뽑은 것 같은 게 노랗지가 않게 뽑았어요. 컬러 좀 안 예쁜 브로우 바르면 알죠?
네, 빨개지고.
눈썹만 무슨 문신, 어 문신 되게 하, 했다 나온 것처럼 이렇게 시뻘개져가지고.
투명 같은 경우는 요새 또 눈썹 결 살려서 연출하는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네. 네.
단머리.
잔머리 이걸 발라요?
네.
아, 아이브로우도 퍼스널 컬러에 따라서 이거는 뭐 저는 웜이니까 옐로우 바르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어, 헤어 컬러랑 그냥 맞춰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오늘 네이밍 제품들을 전체를 다 한 번씩 테스트도 해보면서 저희가 컬러 토크를 진행해봤는데, 음.
다섯 가지 뽑아봤는데요. 네이밍 레이어드 파운데이션 십칠 와이 컬러였고요. 사실 저한테 많이 밝기는 해요.
네.
단독으로는 바르지 못하고 이십일 와이를 바르자니 전 너무 붉어져서 십칠 와이에다가 조금 어두우면서 노란 파운데이션을 섞으니까 저는 잘 맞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음.
저는 매트한 립을 좋아하는데 Serene Tranquility라는 컬러인데 Serene 컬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바른 컬러예요.
음. 음.
따뜻한 핑크? 흔한 듯 흔치 않아서 제 one pick Tranquility라는 컬러는 제가 봄 느낌으로 바르기에 괜찮더라고요. Tolerant라는 컬러 되게 잘 쓰고 있고 네이밍 글리터 오렌지 골드 펄이랑 그린, 블루 이런 게 다양하게 섞여 있어서 저는 마음에 들었던.
음. 저는 이십일 와이 컬러, 이게 붉은 주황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여기서부터 취향이 갈리는 게 <laughs> 여기 매트, 매트 컬러 안 뽑았어요. 이 샤이 핑크 컬러는 여쿨 컬러였고 그래서 제가 잘 쓰고 있고, 핑이라는 컬러는 여쿨 컬러는 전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쓰면 되게 괜찮았던 핑크 컬러라서 이 두 개를 뽑았고, 저는 핑크 글리터를 뽑았습니다. 오늘 눈에 발랐던 거, 그리고 볼에다가 했던 이 치크 컬러. 이 오늘 이렇게 자유로운 형식으로 컬러 토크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오늘 컨텐츠 어떠셨나요? 좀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싶은 브랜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음. 자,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그럼 우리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최 실장 또 봐요. 안녕!